존경하는 12만 여주 시민 여러분, 지역 현안과 민원 해결을 위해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계신 동료 의원 여러분, 사람 중심 행복 여주 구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 이항진 시장님과 일차녀 공직자 여러분, 정론직필을 위해 애쓰시는 언론인 여러분, 소통과 혁신의 여주시의회 의장 박시선입니다. 오늘 2021년 들어 첫 번째로 제50회 임시회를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새해 첫 임시회를 맞으면서 1년이 넘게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더욱 고되게 느껴집니다. 지난 1년 우리의 일상엔 많은 변화가 있었고 그로 인한 고통은 가중되어 왔습니다. 지난 2일부터 우리나라에서도 전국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된 것이 위로와 희망이 됩니다. 요양병원과 노인 요양시설, 의료 종사자분들의 우선 접종하고 점차적으로 확대하여 연내에 전 국민이 코로나19 백신을 접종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정부는 11월까지 집단 면역을 달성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각 지자체들은 코로나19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방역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과 함께 머지않아 팬데믹 이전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해보게 됩니다. 여주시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신속 PCR을 도입하여 집단 감염 예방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주 시민의 안전을 위해 방역의 현장에서 고생하고 계신 모든 의료진과 공직자, 자원봉사자 및 모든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주시 의회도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적극적인 지원과 협조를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개인 위생관리와 검사를 철저히 해주시고 지역사회 감염 방지에 더욱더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지금 무엇보다 심각한 문제는 코로나19의 여파로 인한 경제적 타격과 이에 따른 국민들의 고통이라고 생각합니다. 백신 보급 계획을 좀 더 서둘렀더라면 좋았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큽니다. 정부가 막대한 예산을 편성하여 4차 재난지원금 지급 등 지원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사회적 거리 두기가 완화되고 일상이 회복되지 않는 한 한계가 있습니다. 충분한 민생 안전에는 역부족일 것입니다. 우리 여주시 자체적으로도 시민들의 민생 안전을 위해 필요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지원 방안을 적극적으로 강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코로나19가 엄중한 상황이지만 일상이 무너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이 어려울수록 의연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논어에 나오는 군자 고공은 군자는 어려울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위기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위기를 고난과 역경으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강하고 단단해지는 계기로 삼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군자 고공은 위기 상황에서 진정한 지도자의 역량이 빛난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도자가 위기를 맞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위기를 맞은 지도자의 자질은 냉철한 현실 파악, 현명한 판단과 분명한 입장 표명, 그리고 강력한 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님과 공직자들이 때로는 시민의 공복으로서, 때로는 선의의 청지기로서, 그리고 동반자적 지도자로서의 역량을 시의적절하게 발휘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모든 여주 시민들과 의료진, 공직자들이 일치 단결하여 연대와 협력을 구축한다면 오늘의 역경을 이겨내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본격적인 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 해의 농사 계획과 준비에 바쁜 시기입니다. 준비가 잘 되어야 가을의 풍요로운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주시 집행부도 올해 수립된 사업 계획에 따라 준비를 잘하시고 시민을 위해 좋은 성과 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소통과 혁신에 우리 여주시 의회도 시민의 목소리를 의정에 담고 시민들의 삶의 질 개선을 위해 다양한 정책 개발에 모든 노력을 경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회기에는 조례안 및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안, 2021년 행정사무감사계획서 심의와 2020년도 결산검사위원 선임 등의 안건이 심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책의 추진 배경과 목적, 효과성과 효율성 등을 충분히 검토하여 꼼꼼한 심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특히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행정사무감사 계획을 철저히 수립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또 집행부에서는 의원님들의 원활한 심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고 행정사무감사 자료 준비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교차가 큰 계절 건강에 유의하시고 여러분의 모두의 가정에 평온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